통계청이 지난 육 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오십오 세 이상 경제활동 인구가 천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. 고령층의 약 칠십 퍼센트는 계속 일하기를 희망하고 평균 칠십삼 점 사 세까지 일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.
이들을 위한 양질의 일자리가 따라줘야 할 텐데요. 김포에서는 다양한 노인 일자리가 만들어져 일하는 어르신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. 보도에 백영성 기자입니다.
카드예요. 네, 결제됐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김포시 풍무동의 한 편의점입니다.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점원은 예순한 살의 유혜순 씨입니다. 이 편의점은 김포시 시니어클럽이 운영하는 공동체 사업단의 하나입니다. 열두 명의 어르신들이 이 편의점에서 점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
제가 정년 퇴직하고 있는데 좀 집에 있다 보니까 일하고 싶었었거든요. 근데 우연찮게 이제 시니어 클럽을 이거 하고 일을 하는데 너무 좋아요. 너무 다시 또 이제 일을 하는 게 기쁨인 것 같아요.
이런 편의점이 김포에만 세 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. 매장 수익금은 모두 어르신들의 인건비와 사업 운영비로 쓰이고 있습니다. 두부를 만드는 손길이 분주한 김포의 한 두부 공장. 이 공장 역시 노인 일자리 공동체 사업장입니다. 이곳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마흔네 명이 교대로 일하고 있습니다. 어르신들은 일하면서 활력을 되찾고 용돈벌이도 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다고 말합니다.
자고 나면 출근할 수 있는 게 좋고 이 나이에 돈을 벌으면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친, 또 친구도 많이 생겼고 막 손주도 오면 돈 주고 그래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.
이 공장에서 만들어진 두부는 농협 등 열세 곳으로 팔려나갑니다. 판매 수익금은 공장 운영비와 어르신들의 인건비로 쓰이고 있습니다. 지역사회가 노인 일자리를 만들고 그 수익금으로 인건비 등 운영비를 충당하는 구조입니다. 사우동의 한 샐러드 가게 역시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 사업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김포시는 올해 백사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노인 일자리를 만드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. 국민연금연구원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 인구의 절반만 연금을 받고 있고 월 평균 수령액은 팔십육만 원에 그치고 있습니다. 지역사회가 양질의 노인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머리를 맞대야 하는 이유입니다. hellotv뉴스 백영성입니다.